연습하면 연습할수록 기록이 단축이 되고 자기가 그 적게 적은 타수로 잘 치는 사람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욕심이 생겨가지고 파크 골프는 걷는 거를 만보 걷는 거를 막 어려워 생각도 안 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얘기 한 코스에 오백 미터 정도 됐다고 했는데 어, 우리 제주도에 같은 경우는 한라산 코스가 오백팔십오 미터, 오름 코스가 오백 미터, 그래서 천팔십오 미터, 일 킬로미터 백이 조금 안 되죠. 근데 여성이 걸으면 이천육백 보, 남자가 걸, 걸었을 때는 아, 미안합니다. 여성분이 어, 남자가 천삼백 보, 여자가 천오백 보, 여성분이 천오백 보에서 거든요. 오백 미터 걸을 때. 근데 그거 합치면 여성분은 삼천 보, 남자분들은 한 이천육백 보. 근데 한 네 바퀴 정도만 돌면 만보는 다 훌쩍훌쩍 넘어가요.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그 세계 라운드 코스 그